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11일 미국 워싱턴 DC에서 진행된 미국 육군 전시회에 참가해 국내 방산기업의 수출 마케팅을 지원했습니다. 방진회가 구성한 한국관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풍산 등 2개 업체가 단독 부스를 구성해 K9 자주포와 다목적 무인차량 등을, 중소기업관에서는 동인광학과 무리기술 등 10개사가 참가해 위성 광학렌즈 등 방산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국가보훈부가 11일 제대군인 주간을 맞아 한화시스템 용인종합연구소에서 제대군인 고용 우수기업 인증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제대군인 고용 우수기업은 고용 안전성과 환경 등을 평가해 심의 기준 점수 이상을 획득한 43개 기업이 선정됐고 보훈부는 이번을 시작으로 나머지 기업들에 대해서도 행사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운동 중 심정지로 쓰러진 동료를 심폐소생술로 살린 육군 탄약지원사령부 8탄약창 간부들이 육군의 첫 번째 생명의 은인으로 선정됐습니다. 주인공은 장한대위 진과 소현정 하사로 두 사람은 지난 5월 체력 단련을 하던 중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진 병사를 심폐소생술과 심장제세동기 등으로 신속한 응급처치를 해 생명을 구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건군 75주년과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육군 이작전사령부와 경북대가 11일 경북대 대강당에서 한미연합 호국음악회를 열었습니다. 국군교향악단과 미 8군사령부 군악대가 협연을 펼친 음악회는 다양한 교향곡과 뮤지컬, 초청 가수의 특별 공연 등이 마련돼 국민과 함께하는 국군의 위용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기원하는 화합의 장을 선보였습니다.